잘생기신 과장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좋은 소개 말씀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팔리과 과장 정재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이 흔히 접하시고 있고 일부 분들은 매일 애용하시고 사랑하시는 술로 인해 생기는 알코올성 간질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속적으로 과도한 술, 알코올 섭취는 우리 주위에 심심찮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를 우리는 그냥 습관이다, 술이 세다, 이 정도로 생각하지만은 중독성 행동장애 일종인 병적 상태입니다. 알코올로 인해 가지고 폭력이나 교통사고 등 여러 사회 문제도 일으키기도 하지만은 이러한 과도한 술의 섭취는 본인 자신의 건강에도 심각한 위해를 가져다 줍니다. 간질환이라든지 감염, 그리고 암, 심혈관 질환, 신경계 질환, 췌장 질환, 콩팥 질환에 이르기까지 전신 어느 곳이든 심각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 중 알코올성 간질환은 지방간, 간염, 간섬유화, 간암 등의 과정을 거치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WHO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서도 술 섭취는 모든 질환에 영향을 주는 다음에 나오는 20개 인자 중에 저체중, 그리고 안전하지 못한 성관계, 고혈압, 담배 다음으로 높은 다섯 번째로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원인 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통계에서도 술값으로 매년 20조 이상, 술로 인한 의료비가 3조 가까이 지출되고 있고, 술로 인한 사망자는 2만 명 이상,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는 350만 명에 이를 정도로 OECD 국가 중에서 인구 대비 알코올 중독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술을 남용하는 사람에서 알코올성 간질환은 주요 사망 원인이며 전체 사망률에서 3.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40에서 80g의 술을 10년 이상 매일 마실 경우에 간질환이 나타난다고 되어 있고, 여자의 경우에는 남자의 반 정도에서도 간질환이 나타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알코올 40에서 80g이 어느 정도인지 대충 아시는 분이 계시는 건가요? 어느 정도 되실 것 같아요? 소주면은.
이렇게 낮게 주시지? 더 드시면서. <laughs> 한 소주 이제 360cc 이옵들이 소주의 경우에는 반병에서 한 병 정도. 응? 그리고 맥주 750, 700, 500cc 정도면 한 병 반에서 세 병. 그리고 또 막걸리파도 많이 계시는 줄 아는데 그 막걸리는 750cc가 한 한 병에서 두 병 정도가 이 정도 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알코올성 간질환은 미국에서는 그 간 관련 질환의 사망률 1위이고 우리나라에서는 간경변의 두 번째 원인이고 간암의 원인으로는 세 번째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그 일반적인 습관성 음주자의 약 10에서 15%는 간경변으로 발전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코올성 간질환의 진행 과정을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해 보면은 과량의 알코올 섭취하는 사람의 한 90% 정도는 어느 정도의 지방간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는 대개 증상이 없고 금주를 하면 정상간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이때 금주를 하셔야 됩니다. 꼭. 그러나 잠깐 클릭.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과량으로 음주를 지속할 시에는 이렇게 알코올성 간염이 오게 되고, 이 상태에서는 금주를 하더라도 이렇게 아래 나오듯이 이렇게 복수가 차듯이 차는 것 같은 임상경과가 악화될 수 있고, 이런 상태는 사망률이 30%에서 60%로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지방간 환자 일부는 그 간경변, 그 일부는 간섬유화를 거쳐서 간경변으로 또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는 일부는 또 여러 합병증이 더욱 진행돼서 여러 합병증이 오는 비대상성 상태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간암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략 35% 정도가 간섬유화 이상의 진행성 간질환을 가지게 됐는데, 알코올 음주자의 이러한 상태로 가게 되는 위험 인자로는 여성인 경우, 그리고 비만, 그리고 유전적 요인, 그리고 음주 습관, 흡연 등이 있는 경우에는 흡연 등이 있는 경우에는 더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 또 그리고 바이러스 감염이나 에이즈, 그리고 혈색소 침착증 같은 인자가 있는 경우에는 더욱 가속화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위험 인자나 이런 악화 인자가 가지고 있는 분들은 술 섭취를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간질환의 증상은 지방간일 경우에는 대부분 무증상으로 초음파 등의 검사에서 주로 발견되지만 간헐적으로 우상복부 불편감, 그리고 압통성 간종대, 그리고 울렁거림 같은 오심, 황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다 진행된 그 간염이나 간경변이 생기는 경우에는 열이 난다든지 이렇게 그 거미줄 모양의 반점이 나타나든지 황달, 복통이 나타날 수 있고, 더욱 진행되면 이렇게 복수가 차거나 이렇게 토혈하거나 혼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코올성 간질환의 진단은 가장 먼저 알코올 섭취력이 중요하고 피검사로 하는 간기능 검사, 그리고 초음파 등의 영상검사로 진단할 수 있고, 일부 구별이 어려운 경우에는 간조직 검사를 하여 진단하기도 합니다. 알코올성 간질환의 치료는 뭐니 뭐니 해도 완전히 금주를 하는 것입니다. 본인의 의지로 되지 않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이나 알코올 센터 등 전문 센터에서 시행되는 금주 프로그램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노력에도 금주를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금주의 효과는 간경변에서 5년 생존율을 높이는데 음주 시와 비교해서 30% 이상의 생존율 향상을 가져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심한 알코올성 간질환의 경우에는 30에서 60% 이상 단기 사망률을 보이는데, 제가 전공의 시절에 알코올성 간염에 대한 연구에서도 경미한 알코올성 간염이 있지만 간경변 등이 있는 경우에도 10% 이상의 사망률을 보이고 있고 단기 사망률을 보이고 있고, 심한 알코올성 간염이 생긴 경우에는 30% 이상 높은 사망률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지방간을 포함한 알코올성 간질환이 생기신 분들은 무조건 금주를 해야겠습니다. 또한 단백질, 비타민 등을 포함한 적절한 영양 섭취가 필요하고, 심한 알코올성 간염, 간경변이 있는 분들은 약물 치료를 추가로 시행할 수 있고, 보다 진행할 경우에는 중환자실 입원과 같은 집중치료나 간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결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지속적인 음주를 하신 분들은 이러한 알코올성 간질환이 진행되기 전에 첫 번째도 금주, 그리고 두 번째도 금주, 세 번째도 금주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병원에는 이창훈 교수님을 비롯해서 여러 간 전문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건강이 염려될 때는 외래를 꼭 찾아 상담을 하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